그 다음 그 맨 앞에 스토리텔링의 시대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는데, 뭐 선우사도 그렇지만은 시를 읽는 것 자체가 워낙 그 스토리를 재구성하는 과정이기도 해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그죠? 이 압축된 언어로 쓰인 그 시들을 우리는 산문으로 다시 뭐랄까요? 이 다시 지어내야 되죠. 이야기로 이야기를 지어내야 됩니다. 근데 언제부터 스토리텔링 스토리텔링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요즘 어디 가서 어, 뭐 말꾀나 한다는 사람들이 한결같이 얘기하는 게 스토리텔링입니다. 하다못해 이 공과대학 다니는 사람들도, 공대 교수들도 스토리텔링이 화두예요, 화두. 이야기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역으로 얘기하자면은 우리는 이야기를 상실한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죠? 근데 인류, 인류 역사에서 이야기를 상실한 시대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이 서사 욕망이라는 것은 본능과 가까워요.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욕망들은 그야말로 식욕이나 수면욕만큼 강렬합니다. 그런데 이 자본주의 시대에 접어들면서부터 자기 안에 철저하게 뿔뿔이 이 개인화되면서 소통의 연결고리로서 이야기가 휘발돼 버렸어요. 사라져버렸어요. 그렇게 살다, 그렇게 살아오다가 어느 날부터 아니야, 이래서는 안 되는 모양이지. 그래서 이야기의 재발견이 대대적으로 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인문학의 이, 뭐랄까 새로운 발견과 같은 연장선에 있는 것 같은데, 인문학이라는 것도 스티브 잡스가 성공하려면 인문학을 해라 하면서부터 붐이 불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인문학 그 어, 이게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인문학을, 인문학이 정말 그야말로 하향 평준화 하는 방향으로 이해되거나 이야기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어떤 그 인문학의 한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없이 그냥 갖다가 인문학을 붙이는 경우는 상당히 당혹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럼 당신은 뭐가 다르냐 이렇게 물을 수 있죠. 다르지 뭐, 나야. <laughs> 다르잖아. 네. 얘기는 인문학, 인문학이란 무엇인지는 제가 다른 데서 강의를 했으니까 혹시 기회가 나면 다시 할 수, 어, 다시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인문학은 아주 radical한 인간 발견의 방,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과 자연의 무늬와 인간의 무늬가 아, 이 만나는 접점들을 탐구하는 게 인문학이에요.
그건 대단히 그 혁명적인 발상이에요. 이게 그냥 액세서리, 액세서리 수준에서 인문학을 얘기한다는 건 그 인문학에 대한 모욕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제가, 제가 설명하는 인문학은 다시 또 옆으로 새겠습니다. 제 강의 특징입니다. 인문학은 이, 이 인문이란 말을 우리는 그 이 휴머니즘에서 나온, 인문주의에서 나온 인, 인문학, 그, 그 번역으로 알고 있죠. 어, 인문학. 그래서 humanities 이런, 이런 말들을 얘기하는데 저는, 저는 다른 방식으로 얘기합니다. 이건 인간 중심주의인데 이거 인, 인문은 천지인의 맥락에서 이해해야 돼요. 천문, 지문, 인문의 연장선상에서 인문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문자는 이 무늬 문자와 같습니다. 이 설문해자에서 얘기하는 핵심입니다. 핵심. 그래서 이 천문학은 하늘의 무늬를 연구하는 학문. 이게 주역 계사편에 나옵니다. 이 하늘의 무늬를 연구해서 때가 변하는 것을 관찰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지문은 땅의 무늬예요. 땅의 무늬. 그리고 이 천문과 지문과 인문이 조화를 이루는 세계가 인문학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 우리, 우리 시대의 인문학이 문제가 되는 것은 르네상스 이후 인문주의하고 다른 맥락에서 그 신과의 대결이었잖아요. 이건 하늘과 땅과 인간의 관, 인간의 훼손된 관계들, 관계들을 회복하는 맥락에서 인문학을 얘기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 뭐 이 인문학 얘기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요, 요 정도만 얘기할게요. 오늘 요 정도. 그러니까 가재, 가재미하고 이, 이 흰밥하고 나 사이에 이야기를 구성해낼 수 있을 때 비로소 인문학의 심장으로 핵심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따로 무슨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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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인간이란 무엇, 뭐, 그림 한 편 이해하고 시 한 편 이해하고 그런 수준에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자본주의 시대, 자본주의라는 이, 이, 이 악마의 시스템 하에서 우리가 파괴한 게 무엇이냐는 거예요. 하늘 파괴하고 땅 파괴하고 인간까지 파괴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늘과 땅과 인간을 동시에 사유하지 않는 인문학은 대단히 이기적인 인, 인간 중심주의밖에 안 됩니다. 르네상스식 인문주의는 대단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물론 르네상스식 휴머니즘이 역사적 의미는 분명히 있, 있겠지만은 역사적 맥락에서 다시 인문학을 얘기할 때는 이 천문과 지문을, 천문학과 지문학을 동시에 사유해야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야 이, 자, 이 자연의 고유한 무늬를 읽어낼 수 있어야 인간의 고유한 무늬의 회복도 가능하다는 점. 여기에서 인문학은 새롭게 정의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고 다니는 중입니다. 네.
이 백석시 읽다 보면은 이 인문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각별하게 생각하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 스토리텔링, 이야기를 끊임없이 얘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야기로부터 너무 멀리 벗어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야기가 너무 빈곤해요. 그러니까 이 예를 들어서 이, 요, 요, 이 지우개, 이 지우개에 깃들인 이야기를 읽어낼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이, 이 분필 하나에, 분필 하나가 담고 있는 이야기들을 읽어낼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너무나 빈곤해요. 근데 이, 이 분필이나 이 분필 닦기가 얼마나 많은 사연들을 가, 담고 있겠습니까? 그 사연들을 읽어내야죠. 우리 시인들 되게 그렇습니다. 그, 어, 문득 떠오르는 시가 박노해의 뭐, 와이, 뭐라고 하죠? 아이폰이라는 시인데, 그 아이폰이라는 시를 지하철 안에서 갑자기 보다가 이 아이폰에 깃들인 이야기들을 쭉 읽어내요. 또 노동자들의 이야기들, 탄광이 무너지는 이 광사 산들, 무너지는 우주들을 쭉 얘기해냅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호학적 접근이기도 한데, 어, 이를테면 모래알 하나에서 빅뱅을 읽어낼 수 있는 상상력을 동원하지 않고서는 이야기는 구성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모래알 하나에서 우리 사이버, 사이버, 월드와이드, 월드와이드 웹의 그, 그, 이 장을 읽어낼 수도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어, 어, 기억들을 환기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이게 프로이트 경우라면은 불수의적 기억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해요. 큰일 났다. 응? 맞죠? 수필할 때. 이 자기가 자기 뜻이 아닌데 떠오르는 기억들 있죠. 응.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았는데 떠오르는 기억들. 그, 그, 그게 이, 이 우리 지난번에 읽었던 마들렌드 그 과자 조각의 환기한 기억들이었죠. 그런 것처럼 이야기가 풍성한 세계에서는 이런, 이런 보면은 또는 이런 사물들을 보면은 그 이야기들이 자연스럽게 떠올라야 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는 상품화하는 순간 이야기들 다 지워버립니다. 교환, 교환, 교환 가치가 지배하는 그 시스템에서는 그 이야기들을 교환 가치로만 바꿔칠 수 있, 바꾸려고 하지, 그 이야, 그 물건, 사물 하나하나가 담고 있는 내력들, 의미들을 읽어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야기들이 다 뭐랄까요, 이, 이, 사라져버립니다. 음. 숨이 막혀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야기의 재발견이란, 스토리의, 스토리텔링의 재발견이란 인문의 재발견, 문의의 재발견. 이 문자는 문입니다. 문. 이 하늘과 땅과 이 인간의 문의 재발견에, 재발견과 관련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신화가 다시 얘기되고 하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판타지들이 어, 대대적으로 어, 이 다시 어, 이, 뭐 우리 대중들을 사로잡고 있는 것도 이런 것과 관련돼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 내가 이렇게 외면을 하고라는 시 한번 보세요. 이, 이 시는 자야, 어, 그러니까 김영한 씨가 쓴 어, 내가 사랑한 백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백석은 오로지 나만 보고 살았다, 이런 책으로 유명해요. 이건 뭐 학자들에 따라서 상당히 중요한 자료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과도하게 이 백석에 대해서 주관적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해서 어, 연구 자료로서 가치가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뭐 객관적인 자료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똑같 우리 어떤 사람의 이미지라는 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집합적으로 어, 모여서 형성되는 것이죠. 근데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만약에 오늘 우리 같은 자리에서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한 것을 어디 가서 여러분들이 전달한, 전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다릅니다. 전혀 다른 모습으로 어, 이 모양으로 제가 얘기한 게 전달될 겁니다. 이것처럼 뭐 관계는 분명한데 또 의미도 또 분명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 시를 두고 여기에 나온 넥타이가 바로 내가 사준 넥타이다. 그리고 이 여기서 말하는 고운 사람이 바로 내가 그 고운 사람이다. 뭐 맞는 것 같습니다. 틀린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러면서 이 백석, 백석의 사랑은 오직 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아니라는 건 나중에 알 겁니다. 그건 수원의 사랑 얘기하면서 다음 시간쯤에 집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 백석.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 거리를 걸어가는 것은 단풍 날씨가 너무나 좋은 탓이고 가난한 동무가 새 구두를 신고 지나간 탓이고 언제나 꼭 같은 넥타이를 매고 고운 사람을 사랑하는 탓이다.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 거리를 걸어가는 것은 또 내 많지 못한 월급이 얼마나 고마운 탓이고, 이렇게 젊은 나이로 코미 수염도 길러보는 탓이고, 그리고 어느 가난한 집 부엌으로 달째 생선을 진장에 꼿꼿이 지진 것은 맛도 있다는 말이 자꾸 들려오는 탓이다.
음, 이 시도 좋습니다. 뭐 소박한 얘기입니다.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 거리를 걸어가는 것은 장풍 날씨가 너무나 좋은 탓이고, 장풍은 잔잔한 바람이 부는 날씨래요. 장풍 날씨는 이 외면하다는 말에 주목할 필요가 있죠. 음. 속세나 이런 세상 같은 거 더러워 보이는 것이다 얘기할 때 그, 그 표현과 연, 어, 어, 연속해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외면하고 이 고개 돌리기, 외면하기 쉽지 않죠. 남들이 다 양떼들이 한 방향 가는데 자발적으로 내, 내 길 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음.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 거리를 걸어가는 것은 장풍 날씨가 너무나 좋은 탓이고, 가난한 동무가 새 구두를 신고 지나간 탓이고, 가난한 동무가 어쩌다가 새 신발 하나 산 모양이지. 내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언제나 꽃 같은 넥타이를 메고 고운 사람을 사랑하는 탓이다. 이게, 이게 이제 자기 의미상의 주어가 자기겠죠? 응? 네, 내가 언제나 꽃 같은 넥타이를 메고 고운 사람을 사랑하는 탓이다. 이 넥타이는 자야가 사준 넥타이로 이해합시다. 그리고 고운 사람도 일단 자야라고 이해를 합시다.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 거리를 걸어가는 것은 내 많지 않은 월급이 얼마나 고마운 탓이고, 참 고마운 탓이에요. 많지 않은 돈이. 이렇게 젊은 나이로 코밑 수염도 길러보는 탓이고, 폼도 잡아보는 거죠. 인생의 십분의 구가 후까시 맞다니까요. 이게 이 폼도 딱 잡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가난한 집 부엌으로 달째 생선을, 이 달째 생 달강이 달갱이 이런다 그러는데 저는 직접 못 봐서 모르겠어요. 어떤 생선인지. 달강에 달갱이 이런다 그럽니다. 그걸 진장, 진장, 진한 장, 진장에 꼿꼿이 지진 것은, 그러니까 장에 이 꼿꼿이 지졌다는 말은 이해 가죠? 좀 꿋꿋하게, 뭐라 그러나? 예.
어, 물기가 없, 없게 꼿꼿이 지진 것은 맛도 있다는 말이 자꾸 들려오는 탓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짧은 짧은 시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죠. 우리가 이걸 파고드는 사람이라면은 이 가난한 동무가 누구일까? 새 구두를, 새 구두를 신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뭐 쭉 얘기할 겁니다만은 이런, 어, 시, 짤막한 시를, 시에서 이야기들을 찾아내는 것, 이야기들을, 에, 역으로 읽어내는 것들이죠. 우리 알지 풀기라고 했었죠. 음, 이게 압축해 놓은 것을 이제 거꾸로 푸는 그, 푸는 게 우리 독자들의 몫입니다. 어, 이야기를 읽어내는 것. 읽어내는 게 주소 안 어렵지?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